어떻게 열어요? 아, 진짜. 와, 이 자식들. 따다다단 따단. 이렇게 <laughs> 왔구나. 여름 옷을 일단 시범적으로 하나만 시켜봤어요. 완전 그냥 베이직 티랍니다. 네. Boys X large인가? Boys X large로 샀어요. 패스. 지금 얘가 메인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그 인스타를 보다가 크리스탈 님이 뭘 어떠한 옷을 입으셨거든요. 그걸 보자마자 이거다 하고서는 동생이랑 엄청 서치를 해보니까 폴로 맨투맨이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공홈에 들어가서 찾아봤는데 가격이 나가더라도 이건 사야 된다 해가지고 그냥 샀죠. 근데 헉! 어머!
진짜 예쁘다.
이거예요! 어머! 진짜 예쁘다. 자수야, 자수. 뒤는 이렇게 화려하잖아요, 화려? 근데 앞에는 초심플이에요. 초심플. 그리고 이게 핏이 보이시죠? 약간 가오리 같은 핏이어서 조금 널널하게 입으려고 우먼에서 라지로 샀어요. 치마 입어도 예쁘겠다. 팔 기장도 엄청 길어. 이거 자수가 진짜 신의 한 수다. 오늘은 어제 왔던 폴로랑 시폰 치마랑 컨버스 갑시다.
여기 섹션을 지금 <laughs> 아직까지도 크리스마스 막 눈꽃 스티커로 지금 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제 봄맞이 섹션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편백수. 응? 물티슈도 주네? 패스하고 이 주머니에다가 어머머머.
냄새나?
오! 오! 오, 향 좋다.
약간 자연의 향이다.
자연의 향.
약간 호불호 없는 향.
오, 냄새 좋아.
구석대서 온 거야?
이렇게. 독서실이야. 나는 밥 먹을 거야. 이것만 봐봐, 이것만. <laughs> 오이김치. 머리가 왜 그래? 공부 열심히 해. 나는 맛있는 밥 먹을게. 그래도 양심상 콜라는 제로콕이야. <laughs> 대박. 대박 사건인데? 저는 완반숙 좋아해요. 완반숙. 그 막 노른자 주르륵 흐르는 그런 반숙을 안 좋아해요. 약간 느끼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미끄덩미끄덩 거리는 게 별로더라고요, 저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